대한민국 국군 장병들의 영원한 친구 위문열차의 권재관 차렷 경례
유정 인사드립니다. 필승.
바로 대한민국 국군이 있는 곳이면 어디든 달려가는 위문열차. 오늘 찾아온 이곳은요,
국민과 함께하는 최강 함대 해군 기동함대 사령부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우리 기동함대 사령부는요, 국민이 필요로 하는 곳이라면 어디에서나 국가 주권과 해양 권익을 보호하는 핵심 기동부대로서 이곳 제주 서귀포에서 올해 2월 1일 창설됐습니다.
네, 정말 국민이 필요로 하는 곳이라면 어디에서나 라는 말을 들으니까요, 제 마음이 너무너무 든든해집니다.
네, 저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동함대의 창설 목표대로요, 관할 해역을 특정하지 않고 국민과 국가가 필요로 하는 해역에서 부여된 임무를 수행하는 해군의 핵심 기동부대로서의 역할 기대해 봅니다.
네, 그리고요, 첨단 과학기술을 기반으로 하는 압도적인 군사력 운영도 기대해 봐야겠죠?
네, 자, 이런 기대를 안고 위문열차가 여러분을 찾아왔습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창설을 축하드리면서 위문열차 신나게 떠나볼까요? 여러분 준비됐습니까? 유정 씨 소개해 주시죠.
네, 첫 무대는요, 축하 선물로 달콤한 에너지를 준비했다고 하는데요. 함께 언박싱 해보도록 할게요. 기분 좋아지는 달콤함 캔디샵의 무대입니다.
올해 2월 1일부로 창설된 해군의 핵심 기동부대 해군 기동함대 사령부에서 함께하고 있고요. 창설을 축하하고 응원하는 마음들 저희만 갖고 있는 게 아니죠.
맞아요. 제주 지역에 있는 여러 해군 부대에서도요, 많은 응원과 격려를 보내주고 있다고 하죠.
네, 그렇습니다. 이 응원과 격려를 열과 성을 담은 무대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바로 그 모습 저희가 한번 확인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확인해 볼까요? 생활관 스타워.
스타즈.
기동함대 사령부의 생활관 스타를 비롯해서 제주 지역 타 부대 해군 장병들의 모습, 그야말로 제주 지역 해군의 전우애를 느껴봅시다.
네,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주세요.
해군 기동함대 사령부의 창설을 축하하고 응원하는 위문열차. 자, 이 무대에는 어떤 선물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을까요?
이번 무대에는요, 흥의 에너지입니다.
맞아요. 우리 잔치집에 흥이 빠지면 안 되겠죠?
그렇죠. 기동함대 장병 여러분들을 평생 응원하겠다라는 각오를 갖고 찾아온 분입니다. 트로트계의 대표 미녀 소유미의 무대입니다.
자, 이번에는요, 우리 기동함대 창설을 응원하기 위해 찾아온 타 부대 해군 장병들을 한 번 더 만나볼까 합니다.
네, 이번에는요, 해병대 구여단에서 왔는데요. 구수한 트로트를 선물하겠다고 합니다.
네, 해병대 구여단 공병지원대 주민우 상병입니다. 여러분 박수로 환영해 주시죠.
와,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수고했어요. 아니, 무대 올라가기 전까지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맞아요.
떨린다면서 가슴을 부여잡고 어떻게 하면 좋겠냐고 하더니 그런 모습 다 어디 갔습니까? 너무나 멋진 무대로.
그러니까 굉장히 파워풀했죠.
맞아요.
네.
자, 이어지는 무대는요, 어떤 에너지를 한번 꽉 채워볼까요?
이번 에너지는요, 청량하고 밝은 에너지입니다.
아, 청량하고 밝은 에너지라고 하니까 떠오르는 얼굴이 있습니다.
네.
여러분의 마음에 사랑의 꽃가루를 팍팍 뿌려줄, 그래서 재채기가 나올 것 같은 뭐 그런 느낌?
아, 그렇죠. 아츄 같은 재채기가 나올 것 같은 느낌인데요.
아추!
청량하고 밝은 에너지를 준비해왔다고 합니다. 이곳 제주도의 푸른 밤처럼 힐링을 느끼게 하는 분인데요. 걸그룹 러블리즈에서 싱어송라이터로 변신한 류수정의 무대입니다. 아, 여기 정말 또 멋진 이렇게 응원을 해주시는 분들, 정말 너무 가수들이 굉장히 힘이 나요.
아, 그럼요.
네. <laughs> 인상 깊었습니다.
옆에서 보는데도 맞습니다.
<laughs> 네.
흥이 납니다. 자, 이번 무대는요, 어떤 에너지로 이 무대를 꽉 채워볼까요?
이번 무대는요, 강렬한 에너지입니다.
자, 강렬하다면요, 우리 해군 기동함대 사령부와 딱 맞겠군요.
맞습니다. 기동함대의 강렬한 에너지를 선사할 팀인데요. 최강의 댄스 퍼포먼스와 매혹적인 카리스마로 무장된 팀입니다. 여러분, 크랙시의 무대입니다.
자, 우리 크랙시가 왔다 갔다 하면 무대에 있는 분위기나 이 온도가 한 2, 3도로 올라가는 그런 느낌입니다.
확 올라가죠. 맞아요. 동감합니다.
아, 역시나 열정적인 무대를 보였던 우리 크랙시였습니다.
네. 네.
대한민국의 주권과 해양 권익을 보호하는 핵심 기동부대 해군 기동함대사령부는요, 해군의 미래입니다. 맞죠, 여러분?
네. 맞습니다. 해군의 미래는 여러분의 어깨에 달려있죠.
네, 그 어깨를 활짝 펴고 전진할 일만 남았습니다.
그 전진을 응원하고 격려하기 위해 찾아온 위문열차, 아쉽지만 벌써 마지막 무대입니다.
네. 자, 그 마지막 무대 아쉬움은요, 활력의 에너지로 꽉꽉 채워봅시다. 마지막 무대는요, 힙합씬의 국민 여동생 키썸을 소개하면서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문열차는 항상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위문열차는 항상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지금까지 위문열차의 권재관, 차렷, 경례, 필승!
유정이었습니다. 필승!
바로.